또 때리러 옵니다. 놓치면 개박살나는 마지막 탈출 자리. 여러분, 이더리움이 1시에 정말 악랄한 움직임 보여줬죠. 갑자기 하방 슈팅 내면서 4073까지 찍는 움직임 보여줬는데 그 움직임으로 인해서 단기 지지선도 장기 지지선도 정말 많이 헐거워진 상태입니다. 계속 패는 거 보니까 한 번은 중상 입을 때까지 반복할 모양인데 지금도 RSI 30 under에서 지속되고 있죠. 역사적으로 이런 RSI 30 under 지속 상황이 어떻게 끝났는지 명확하게 짚어보면서 탈출 자리와 반등 자리까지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4시 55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9월 24일 수요일 이더리움 추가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이더리움 월요일에 3중악재 맞고 신나게 두드려 맞다가 화요일부터 어느정도 버텨주는 움직임 보여줬는데 지금 크게 하방 슈팅 나온 상황이죠. 참 악랄합니다. 지하실 볼 생각해라. 지금 타지 마라. 죽는다 하는 쪼가 너무나도 잘 보이죠. 사실은 이 움직임 거시경제적 관점을 가지고 있다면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RSI 30 under 이 상황에 대해서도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있었다면 충분히 예상하고 대비할 수 있었죠. 오늘은 아까 짚어드린 대로 폭행의 역사 RSI 30 under가 지속되는 상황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상황 보이시죠? 25년 8월에 이렇게 깊게 고랑 파인 이런 자리 말입니다. 여기서도 RSI 30에서 빌빌거리면서 못 올라오는 모습 계속 보여주다가 한 번에 이렇게 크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는데 그런 만큼 이 하방에서 억눌리는 자리가 주어졌다면 이런 식의 V자 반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한 가지 예시로는 부족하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땡겨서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25년 6월이었죠. 여기서도 RSI 30 밑에서 계속 질질 끌리는 움직임 보여주다가 V자 반등 보여줬었는데 지금 시점 아직까지는 V자의 이 내리는 포인트까지 오지도 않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RSI 30 이 포인트에 들어오면 기존에 먹어왔던 상승분만큼 다 토해낸 다음에 다음 상승이 일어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먹은 만큼 다 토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그렇다면 지금 움직임도 마찬가지일 거란 얘기죠. 여기서부터 급상승이 시작되었는데 여기까지는 후드려 맞고 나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거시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두드려 맞는 순간들이 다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꿀통까지 풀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S&P500 선물 차트입니다. 왜 S&P500 선물 차트를 보느냐? 투자 심리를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이 투자 심리를 파악하는 지표는 여러 지표가 있겠지만 결국 시장을 지배하는 건 미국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S&P 500이나 나스닥 선물 차트를 봐야 하는데 S&P 500으로 시장의 투자 심리를 예측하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의 차트를 한번 봅시다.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밟으러 오죠. 여기서도 다 왔죠. 이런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을 촉발하느냐 보이십니까? 여기 이 자리죠. 정확하게 밟고 나서야 투자 심리가 증폭되면서 같이 따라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이 관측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S&P 500이 채널선에 대한 저항을 맞았을 때 지금 시점처럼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 1시간봉으로 봤을 때 그 움직임이 명확히 드러나는데 이 채널에 대한 돌파 실패 상황이 나오자마자 투심 꺾였다 라고 판단한 큰 손들이 전부 시장을 떠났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의 흐름이 같이 따라 나오는 게 정확히 여기 이 포인트에서 관측이 되죠. 그런 만큼 이 채널선에 대한 돌파 여부가 정말 중요하다 라고 짚어드릴 수 있겠고, 오늘 1시 이 시점 채널 겹치는 이 자리에서 움직임도 정말 노골적이죠. 여기도 긴 꼬리 잡혔는데 왜 그러냐? 여기 닫고 나서 다 왔어? 팔아. 다 왔어? 팔아 하는 투자자가 많아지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에 따라서 토탈 차트에서도 이만큼의 이탈이 나왔었죠. 이건 비단 토탈 차트에 국한된 얘기가 아닙니다. S&P 라인 여기 터치하자마자 다 왔네? 팔아 하는 시장 참여자들이 많아지면서 이만큼의 투심이 이렇게 꺾이는 모습이 같이 관측되고 있죠. 그 낙폭이 길게 잡히는 움직임까지 완벽하게 동기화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움직임도 노골적이죠. 여기 차트 닫자마자 팔아 하는 움직임 따라서 이렇게 4073까지 슈팅 나오는 이런 식의 움직임들이 드러나다는 겁니다. 토탈 차트도 비트도 이더도 결코 여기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왜? 이게 투자 심리를 대변해주는 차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꺾임 자리들이 발생하는 것이고, 지금의 추세로 점쳐 봤을 때 이게 명확하게 올라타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단기적인 상승은 점쳐볼 수 있겠지만 지금도 꺾이는 거 보이시죠? 계속 처밟힐 겁니다. 뚫었네? 사가 아니라 닿았네? 팔아! 오르네? 밟아! 이런 움직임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죠. 왜 이러느냐? 오늘 미 증시 11시에 이런 식으로 지표 발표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건축 승인 건수 이건 별로 안 중요합니다. 신규 주택 판매, 원유 재고 정말 중요한 이 두 가지 지표에 맞춰서 대응하려고 차익 실현해 하면서 현금 쌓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올랐네? 밟았네? 올랐네? 밟았네? 마찬가지로 오르고 밟고 오르고 밟고 이런 움직임이 반복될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가 있죠. 언제까지? 지표 발표될 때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상황에 대한 명확하고 면밀한 진단을 해내야만이 명확한 타점을 잡아낼 수 있고, 그에 맞춘 대응을 오늘 오전 10시였죠. 채널선 터치 나오자마자 숏 잡습니다. 바로 11% 수익 마감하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죠. 마찬가지 11시 51분, 12시 10분 전 또 채널선 터치 들어오자마자 다 깼네? 또 팔겠네? 다 왔네? 또 팔겠네? 하는 움직임 따라서 숏으로 한 번 더 진입하고 불과 2분 만에 15% 수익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차트에만 매몰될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거시경제에 대한 파악을 해야만이 이런 움직임에 대한 설명도 가능하고, 설명이 가능해야만이 여기서 타점 잡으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지금 상승 움직임 내주는 것도 명확합니다. 10분봉으로 관측했을 때 여기서 뚫었기 때문에 한 번은 슈팅 나왔지만 올라타는 움직임 보이네? 쭉 따라 올라가다가 여기서 음봉 잡히자마자 다시 한번 슈팅. 언제까지? 11시까지 반복될 거다. 왜? 현금 확보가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이 폭행의 역사와 S&P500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어느 자리가 좋은 눌림목 자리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까지는 하방이 계속 지속될 겁니다. 자, 제가 폭행의 역사 다루면서 상승분 거의 다 토해내고 나서야만이 V컷 한번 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움직임 낼 것이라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그런 움직임이 확인되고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더 꺾일 만한 여지가 있는 상황, 악재까지 겹쳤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훨씬 더 증폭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양봉이 기분 좋은 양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꼬리로 저점 꽤 부수면서 내려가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이더리움 CFTI 공포 탐욕지수인데 31점 기록해주면서 모두가 공포 속에서 벌벌 떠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전략은 명확해졌습니다. 명확한 저점 눌림목 자리를 찾아서 여기서 입 벌리고 기다려야 된다. 상승분 다 토해내고 난 자리, 그 자리가 어디냐 해서 찾아봤더니 이 자리가 정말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3900 라인까지는 밀릴 각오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V컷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여러분, 차팅은 반복입니다. 결국 여기서 이만큼 13% 빠진 거 보이시죠? 여기서 아직 9%밖에 안 빠졌습니다. 4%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더 극단적으로 여기 이 자리에선 17% 빠지고 나서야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죠. 이런 식으로 먹은 거 정산할 순간이 찾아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목구름 붙은 것도 아니고 한참 밑에서 빌빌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눌림목 자리를 찾기 위해서 제가 이더리움 특히나 그 지지저항 여부 확인할 때 ICT 이론이 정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ICT 이론이라고 하면 세력이 시장을 주도하고 그들의 흔적을 추적할 수 있는 FVG와 order block을 활용하면서 아, 세력들의 매집 자리는 어디인가 그걸 order block으로 파악하고, 그렇다면 그에 따른 리바운드 자리 FVG는 어떻게 잡혔는가 그 부분을 파악하면서 지지저항 자리 세팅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채널 찍고 올라오는 이런 찍턴 자리, 리바운드 자리에서 order block 잡힐 가능성이 정말 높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0분 봉상에서 order block 한번 트래킹 해봤더니 이런 식으로 잡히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죠. 이 채널선 밑으로는 보내주기 싫다라는 의지가 포함된 그런 order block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확정적으로 추세를 전환시키기엔 역부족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이 정도의 그린 존이 잡혔습니다만 조금 더 확고한 지지 근거를 찾기 위해서 4시간봉 FVG를 봤더니 저번 이 구간에서도 받쳐 올려줬었던, 그리고 여기서도 우리를 살려줬었던 그 정도로 두터운 FVG가 이렇게 잡혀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바닥이 어디까지느냐? 이 라인이죠. 4050까지는 볼 생각을 하셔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4050 하방에는 그렇게 두터운 FVG도 order block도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050 밀려나면 정말 크게 하방으로 내려꽂는다 라는 분석이 힘을 얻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 정도의 두께를 가진 FVG를 찾아봤더니 이 자리가 잡히는 거 보이시죠? 3720에서 3800. 그렇다면 오늘의 전략은 자명해졌습니다. 지금 붉은 채널 올라타는 움직임은 보여줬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지력이 이미 두 번이나 훼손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밀려날 가능성을 상정해야 합니다.
여기서 밀려나면서 이 보라색 채널선에서 리바운드를 내주면 정말 다행이겠지만 오늘 두 가지의 지표가 발표되겠죠. 원유재고 지표와 신규 주택 판매 지표가 나오는데 이게 저희 예상과 거꾸로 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투자 심리가 다시 한번 위축되면서 여기까지는 큰 슈팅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 지금 시점 이 그린 존이 버텨주고는 있지만 이런 식의 하방 try가 들어오면서 이 그린 존 또한 FVG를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미 미체결 주문에 대한 소진이 어느 정도 끝난 상태라고 판단이 가능하고 이 보라색 채널선과 겹침 구간에서 리바운드를 못 쳐내줬을 경우에는 여기까지 밀릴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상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에 따라서 1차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이런 식으로 잡아드릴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진입 조건입니다. 그린 존과 보라색 채널 이중 지지 근거가 지지에 성공했을 경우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지 성공 여부는 어떻게 파악하나요? 5분봉에서 양봉이 연쇄되는 상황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입가 4050에서 4100 내에서 조건이 체결되는 순간에 진입하시면 되겠고 그 목표가를 1차 4200으로 잡아드렸는데 여기 목도하고 계시는 이 레드 존 여기 닿았을 경우에 저희가 팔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의 리바운드가 난다라는 것이죠. 일단은 레드 채널 여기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리바운드를 맞았을 경우에는요. 왜? 미체결 주문이 체결되면서 채널과의 리바운드를 통해서 여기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5분봉 양봉 연쇄 상황이란 걸 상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차 레드 존 저항 구간에서 4200 50% 익절하시고 2차 목표가는 그 여력에 따라서 이걸 돌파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여부를 확인한 후에 지금 여기 보이는 단기 채널과 장기 채널의 이 교점 구간 여기까지 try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여부에 대해서 파악한 후에 그 목표가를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차 진입 포인트 4050에 밀려나면서 모든 지표, 저희 11시에 지표 발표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지표가 거꾸로 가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큰 낙폭이 발생합니다. 여기서도 중국 금리 동결이라는 지표 발표로 인해서 큰 낙폭이 잡혔었죠. 이 정도의 낙폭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극단적인 상황을 상정하고 2차 진입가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3720에서 3800 이 구간에 특히나 3800에 입 벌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3800에서 눌림목으로 상정하시고 매집을 진행하시는 방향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가지 지표가 모두 호재로 작용했을 때 상승 시나리오를 상정해 보겠습니다. 1차 진입은 이 레드 존 뚫어내는 그 상황을 상정합니다. 이 레드 존 내에서 RSI 55 이상 유지되면서 5분봉이 3개 연쇄되는 상황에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진입가를 4207에서 4262 이 레드 존으로 잡아드릴 수 있겠는데 이 구간 내에서 조건 체결되는 거 확인하시고 진입하셔야 됩니다. 1차 목표가 4330 이 자리 잡아드렸는데 여기서 50%의 수익 실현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부터 목도하고 있는 이 저항 구간 너무나도 두텁기 때문에 여기 뚫는지 그 여부를 확인한 후에 이슈에 기반한 상승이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낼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여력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시점부터 판단을 해야 됩니다. 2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 드린다는 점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거시경제적 관점을 혼합해서 가져가면서 이슈 분석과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여기에 실시간 대응, 이 모든 게 혼합되어야만이 여러분들 그토록 원하시는 계좌 우상향을 만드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말만 번지르르 한 것보다 제 계좌 수익 내역을 한번 공개해드리면 이런 식의 모든 정보의 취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하실 수 있겠죠.
저희 트레이더들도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매달 진행해야 되는데 제가 저번 달 300% 수익 냈거든요. 그 수익 내역 한번 공개해 드릴 테니까 이런 식의 전략이 얼마나 유효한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8월달 저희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300.74%로 지금 확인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번 달도 마찬가지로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확고한 타점에서만 진행을 한 모습인데 그에 따라서 3.42%, 8% 이런 날도 있고 13일, 14일 특히 PPI 많았던 날이죠. 이렇게 이슈 있을 때마다 크게 크게 먹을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슈 있을 때마다 실시간 대응을 잘 해내시고 명확한 전략을 그대로만 수행하신다면 이번 달 310%인데 저 이번 달 올해 제일 적게 찍힌 겁니다. 저번 달 결과 확인하신 분들 계시죠? 400% 이상씩은 계속 찍혀왔었는데 다음 달은 더 좋은 결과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믿고 투자하실 수 있게끔요. 이런 식의 V자 반등을 위해서는 한 번 더 하락이 있어야겠죠. 여기서도 1차, 여기서도 N자 한번 보여준 다음에 여기서도 N자 보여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 타겟을 3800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 이슈까지 목도하고 있는 만큼 양방향으로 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이런 식으로 이슈 앞두고 있는 장에서는 조건에 대한 검증이 정말 정말로 중요합니다. 레드 존 들어왔다고 아무렇게나 사시면 안 됩니다. 5분봉 양봉 3개 연쇄 상황 확인하신 후에 진입하셔야 되는데 이 조건에 대한 검증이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매번 실시간 대응 중요하다 설명드리는 것이고 소통방 통해서 2차 목표가까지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희도 고민을 했죠. 이런 식으로 조건에 대한 체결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저희도 하루에 차팅 10시간씩 하면서도 놓치는 자리들이 있는데 코인인사이트 구독자분들이 이걸 쉽사리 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알람 쏴드리는 시스템 개발했거든요. 조건 체결될 때마다 이렇게 알람 쏴드리는 겁니다. 저희는 로켓 지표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지표 필요하신 분들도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모바일로 클릭하셨으면 81037668번 문자 화면 진입하셨을 텐데 여기로 로켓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구글 폼에서 입장하셨을 땐 기타 체크하시고 로켓 이렇게 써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투하기 정말 위험한 장, 이런 식의 보조 지표라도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런 장에서는 로켓 지표가 작동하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큰 낙폭이 일시적으로 발생했기 때문에 그 조건에 대한 검증이 훨씬 더 까다롭게 그런 식으로 제약이 걸리는 시스템이 작동한 것인데, 그런 상황 오늘 장 4시 26분 제가 촬영하기 직전에도 롱 포지션 잡아드리면서 10%까지 수익 내드리고 왔거든요. 이런 장 하필 S&P500 그 채널선 터치하는 순간이 목전에 와 있고 두 가지 지표가 추가적으로 발표되면서 변동성 극악인 그런 상황, 누가 봐도 노골적으로 한번 밟아 죽이고 올라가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장 혼투하다간 계좌 박살나시기 십상입니다.
저희는 월요일 네 마녀의 날에도 125% 수익 내면서 이런 극악의 변동성까지 잘 대비할 수 있는 만큼 저희 코인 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도 리스크 관리 저희에게 일임하시고 여러분들은 계좌 우상향하시고 저희는 채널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동반 성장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 여기까지인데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혹은 8103-7668번 이 번호로 입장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11시까지 정말 밟아 죽이려는 움직임 계속 나올 겁니다. 11시 때 지표 터지면 어떤 방향으로 터질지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 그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 중요한 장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분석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서 수익 잘 낼 수 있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